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도 친밀한 동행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길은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마음은 늘 안심됩니다. 세상 바라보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에서 만족 얻고 싶어 할 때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아가서 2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 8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솔로몬의 신부인 그리고 약혼을 한 이 술람미 여인은 이제 약혼식을 끝내고 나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자기 고향 시골 마을이겠죠. 그것에서 돌아가 있는데 솔로몬이 자기의 아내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멀리서 솔로몬의 소리를 듣고 그를 보게 됩니다. 먼 발치에서 자기에게 찾아온 그 신랑의 모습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녀는 신랑의 목소리를 먼 발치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신랑 솔로몬은 그 집 가까이 왔었을 때 그 창틈으로 그 아내를 바라봅니다. 조용히 지그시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 자기 아내를 바라보는 눈빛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라고 말하며 아내에게 다가갑니다. 우리가 아가서 하면 나의 사랑하는 자여, 나의 어여쁜 자여, 대표적으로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솔로몬이 자기의 아내를 멀리에서 자기 왕궁에서 이제 고향으로 내려와 있는 이 여인을 찾아왔었을 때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고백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제 다시 궁으로 돌아갑시다. 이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으니까 우리 궁으로 돌아가기 좋은 때니 다시 돌아갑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같이 있고 싶습니다. 한시도 떨어지고 싶지 않지요. 솔로몬은 자기가 왕으로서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던 이 여인이 눈에 밟혀서 한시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아 이 여인의 고향까지 와서 같이 다시 궁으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창틈으로 우리를 지극히 지그시 살펴보고 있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가자고 말합니다. 사랑하면 함께 가고 함께 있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여러분도 그 동일한 마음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나와 함께 가자. 한시도 떨어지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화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랑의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때 그 신부인 술람미 여인은 이 왕인 자기 남편인 솔로몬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합니다.
포도원에 있는 작은 여우를 잡아달라고 말합니다. 이건 좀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여우, 포도원, 포도원에 귀한 열매가 맺혀 있고 또 열매 맺는 나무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런데 여우가 들어오면 순식간에 포도원을 다 망칩니다. 열매도 망치고 나무도 망칩니다. 그런데 그 여우를 작은 여우라고 말합니다. 그 작은 여우를 잡아달라고 요청해요. 왜냐하면 당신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여우와 같은 존재들이 그곳에는 있습니다. 그것들을 잡아주세요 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과 여러분의 관계를 막고 있는 그 어떤 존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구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관계를 막고 있는 것들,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것, 어떤 것이 있습니까? 죄입니까? 그것들을 깨닫고 거기서 우리가 멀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과 사랑의 관계에 있는 사람의 관계가 혹시 무언가 여우와 같이 훼손시키는 것이 있습니까? 폭언을 한다든지 비판을 한다든지 이와 같은 일 때문에 관계가 틀어지는 것은 아닙니까? 이것들을 여러분 인식하고 찾아내야 됩니다. 끊어내야 됩니다. 그걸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그거 잘 모르겠는데요. 나는 왜 이렇게 관계가 늘 틀어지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왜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가 안 맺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야고보 1장 5절에 보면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가 여러분 모른다고 말하면서 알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꾸짖지도 않고 지혜로 후히 부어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르는 것 때문에 여러분 혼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구하십시오. 왜 관계가 이렇게 틀어질까요? 사람의 관계가 어려울까요? 또 하나님의 관계가 이렇게 훼손되고 있을까요? 지혜를 구하시고 지혜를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으면 그때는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구합니다. 포도원의 여우처럼 그 관계를 훼손하고 우리의 열매를 훼손하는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구별하고 끊어내고 우리가 거기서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